고성군은 한때 우리나라 손해보험 회사로부터 교통사고 발생률이 높은 군으로 오명이 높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고성읍 내 주요 교차로를 보시는 것처럼 회전 교차로로 교체한 뒤 원활한 교통 흐름은 물론 안전한 보행까지 이루어지고 있어 현재는 일어나는 교통사고가 거의 없다고 고성군 관계자는 밝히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고성읍에서는 가장 먼저 고성읍 사무소 앞 교차로를 회전 교차로로 만든 데 이어 수남리 철뚝 입구 삼거리를 회전 교차로로 만들어 교통 흐름을 쉽게 하고 교통안전 확보도 더 튼실하게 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잦은 교통사고로 수많은 이들의 원성을 샀던 서해 오거리를 회전 교차로로 바꿔 획기적이고도 원활한 교통 흐름과 보행자 안전 확보에 힘썼다는 점에서 시민들로부터 큰 점수를 받았습니다. 고성군에서는 편도 일, 이 차선 위주의 관내 도로의 경우 회전 교차로를 이용한 통행이 신호등 설치보다 시간적 면과 안전면에서 월등히 효율이 높은 통행 방식이라는 판단 아래 앞으로 교사 삼거리와 기월 사거리, 시외버스 터미널 앞 사거리와 무지개 맨션 앞 사거리를 회전 교차로로 바꾸는 교통 개선 사업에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군에서는 어, 교통사고 잦은 지역에 대해서 어, 서해, 특히 서해 오거리 같은, 같은 경우에 교통사고가 상당히 많이 발생했는데 어, 큰 교통사고는 줄어들고 앞으로 계속해서 어, 국민들 호응도 좋고 해서 더 기월 사거리 또 교사 삼거리 무지개 아파트 앞 사, 교, 교차로 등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회전교차를 설치해서 어, 국민들이 조금 더 보다 나은 어, 선진 교통문화를 형성할 수 있도록 회전교차 설치할 계획입니다.
고성군 도시개발과에서는 회전 교차로를 통행할 때 교차로 중앙 원형 교통섬을 중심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진입하며 회전차로에 진입한 차량의 통행 우선권이 주어지는 통행 원칙을 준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문구 전문점 알파, 생활용품 다이소, 알파 다이소 고성점.